빗질 가만히 있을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냄새 맡아볼래? 괜찮지?
입꼬리 안 올라가거든.
응.
보고 있거든.
응.
아, 다 뻣뻣하다. 우와. 잘하네, 백희.
신뢰도가 좀 생긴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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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가만히 있네.
응. 응, 입 안 움직여.
응. 아이고, 여기 또 뭐 있구나.
응. <gasps> 아이고, 털이.
와, 털. 빗질 언제 해봤겠냐.
아이고, 난리가 났다, 이거. 털이 윤기가 하나도 없다.
영양이나 이런 것도 그럴 끼고.
응. 아이고, 진짜 삐끼노, 저, 씻기노 삐빠이 없네.
여기가 아까 만질 때 보니까 뼈가.
어. 에이, 시원한가 봐. 아, 잘하네, 백희.
음.
<laughs>
왜? 표정 괜찮아?
어, 표정 괜찮아. 귀여워. 아이고, 시원하다.
야.
아이고, 그거는 완전 수세미네.
응.
털이.
안 삐낀다, 안 삐낀.
어. 시원한갑다, 여보. 가만히 있다. 한번 쓰다듬어 줘라.
아이고, 잘해, 새끼.
응.
아이고, 잘하네.
음. 좋다.
지금 이게 쓰다듬고 있는 거지, 뭐.
어, 백희 좋다, 지금.
털이.
아휴.
이렇게 앉아. 앉아.
와.
옳지, 가자.
미쳤다, 여보. 며칠 만에 어떻게 이걸 알아듣냐? 씻기고 나서 확실히 보여졌어. <laughs> 뭐?
들어가야지. 여기 들어가야지.
뭐 어떻게 하면 줘?
들어가야지.
옳지.
새끼.
아이고, 어이구, 여보. 나는 앉아를 엎드려로 이해했지만 지금 며칠 만에 여보 이렇게 한다는 거 말이 안 된다 지금.
너무 귀엽다, 얘가. 앉아 하면 일단 엎드리고 봐.
와.
<laughs> 뭔지 몰라.
앉아를 모르니까, 뭔지 모르니까.
뭔지 모르는데 일단 대충 이렇게 하면 줬어, 이게 있어가지고.
어, 어, 어. 맞아, 맞아. 엄마야, 야, 진짜 너무 짱 귀엽다.
한 개 더 먹을까?
한 개 더 먹어라, 야. 한 열 개 더 먹어라. 아, 한 개가 먹어. 줘봐. 어, 어, 미쳤다. 너무 귀엽다. 뭔데?
백희 인사를 얘들하고 시켜놓는 게 낫겠지?
어.
왔다 갔다 하면서 냄새도 좀 맡고 했을 낀데.
했지, 했지. 많이 했지. 살살.
응. 천천히.
곰순. 곰순아, 천천히 해라. 겁난다. 여보, 백희 내려가서 잡을까?
응. 그게 나을 것 같아.
응. 혹시나 왁 할 수도 있어.
응.
얘가 예민해가지고.
응.
곰순.
인사해봐.
인사해, 인사. 으르렁 안 하지?
응, 안 해. 입 가만히 있어.
어, 입 좀 올라간다.
조금 불편해해.
맞지?
응. 입술 올라가진 않고 낼름낼름 조금 하네.
어, 긴장되는 순간이다 이거.
응.
똥꼬 냄새 맡거든.
응.
괜찮지?
괜찮은 것 같아.
괜찮네.
응. 백희 고양이 봤어.
아이고, 백희 잘하네. 아이고, 백희 잘하네. 낼름낼름한다.
응.
불편한가 봐. 입만 잘 봐줘.
응, 입 보고 있어.
별로 안 좋아한다.
응.
저봐. 수도반다 그냥 냄새 맡으면.
응. 곰순이도 처음에 그렇긴 했어. 어? 안 돼, 백희.
입 올라갔어?
아니, 음, 이렇게.
응, 했어?
작게, 아주 작게.
어.
으, 이렇게 했어.
어.
너무 과한 관심은 부담스러워. 불편해.
음, 약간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걔한테도 크게 애가 관심이 없고.
그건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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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어머, 뭔데?
봤어? 봤어?
<gasps>
대박.
대박. 야, 너 임마 우리한테 입질하려고 했던 강아지가 맞냐?
백희야.
백희야. 아줌마 약간 감동 먹겠다 지금.
응, 백희야. 백희 자꾸 저기 비친 거 보고 놀래.
<laughs> 아, 지 모습 보고 놀래.
어.
유리에 비친 거 보고.
아, 간식 아닌데 너 올라올 수 있어? 어머, 올라올 수 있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어, 그치? 올라올 수 있어.
아, 겁나는갑다 여보. 못 올라간다.
백?
계단을 올라가 본 적이 없나?
몸이 너무 무거운가? 백?
아니 아니야 아니야 여보, 이걸 못 올라갈 정도로 몸이 무겁진 않아. 계단이 낯선가 봐. 저 봐봐, 무서워해. 뒷다리를 못 올라가.
어.
아, 계단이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구나.
어. 완전 애기들 처음에 계단 무서워하는 그런 같이 있을 때 간식 한번 줘볼까?
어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그래라.
그것도 좋은 기억이 될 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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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위에 올라가 봐. 계단 좀 올라가 보게.
<laughs> 못 올라가.
백희.
<laughs> 못 올라가.
백희야.
<laughs> 못 올라가요, 뭐.
백희 이리 와. 옳지.
아, 뒷다리 못 대. 아, 군침만 흘려. 백희야, 애들 다 먹고 있네.
나를 기다려. 기다려, 곰순이.
곰수.
기다려. 기다려. 어, 올라왔다.
오, 맞네.
백희.
오, 오, 어, 여보, 다리 뒷다리 후들후들 무서워.
옳지. 백희.
너무 무서워. 어, 여보, 너무 무서워.
아.
<laughs> 백희 올라오세요. 백희 올라오세요.
백희 이리 와.
올라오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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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후들후들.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무서워. <laughs> 아이고, 무서워.
옳지. 한 칸 했어. 두 칸 했어.
아이고, 무서워.
옳지.
무서워, 무서워. 아이고, 안 되는데.
일로.
아유, 올라오니까 너무 무서운데.
백희.
아이, 저거 먹고 싶은데.
백희.
아, 이렇게 무서울까?
백희.
야, 진짜 아가야구나.
이런 거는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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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되겠다.
아, 안 되겠다. 계단은 다음번에 탑시다, 백희.
백희 앉아.
와, 야는 여보 진짜 금방 좋아지겠다.
기다리세요. 기다려, 나르. 곰순. 아니, 백희 기다려. 너를 앞에 앉았다. 백희.
맞네.
백희. 백희 기다려. 나르.
백희, 니거 아니야.
백희 기다려. 나르.
옳지.
곰순. 아니, 백희 기다려. 백희 기다려. 곰순이 거. 아니. 백희 앉아. 기다려, 백희. 곰순. 옳지.
아, 여보,
옳지. 금방 알아듣겠다.
금방 좋아지겠다. 금방 좋아지겠다, 여보. 너무 잘한다.
순이 앉아. 나르. 백희 앉아. 백희 앉아. 백희 기다려. 나르.
봐라, 쳐다보잖아.
백희 기다려. 백희 기다려. 곰순.
기다려. 오, 여보, 갸우뚱 갸우뚱 한다.
옳지, 백희. 옳지.
어?
조금 더 해볼까?
어, 한 번만 더 해봐.
응.
갸우뚱 갸우뚱 한다. 좀 알아듣고 있다.
나 나를 거야. 백희 기다려. 백희 기다려. 나르.
봐라.
순이 어디 있어? 순이 이리 와. 순이 앉아. 곰순.
음, 엄마야, 여보, 백희 진짜 빨리 알아듣는다.
백희. 그렇지.
대박이다.
자, 기다리면 하나씩 먹는 거야. 나르.
저 봐, 이제 아예 먹으려고도 안 해.
곰순. 백희.
옳지.
알았어.
알았어.
기다리면 내 차례가 오는구나. 알았어.
그게 중요하지.
그래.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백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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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백희 들어가. 백희 들어가.
이렇게 한 개 더 줘보라.
응.
아, 이거 너무 잘한다.
이렇게 하지.
와, 임마 천재다 내가 봤을 때.
아이고, 잘했어.